거든요. 김희수 아나운서 통해서 만나볼게요. 어디 계신가요?
네, 여기 있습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익숙한 듯 하면서도 독특하기도 하고요. 한편으로는 또 세련미까지 넘치는 곳입니다. 과연 이 신비로운 장소는 어디인지 좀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본인 소개 좀 해주시겠습니까?
어, 저는 한국이용사의 그 이용산업연구소 소장 김성철 이용사입니다.
예. 지금 이곳 어떤 곳인가요? 익숙한 듯 하면서도 독특해요. 어떤 곳인지 좀 설명해 주세요.
어, 이곳은 여기 바버숍입니다. 그래서 쉽게 이해를 돕는다면 옛날 우리 저 이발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그 옛날 그 이발소 개념에서 새로운 이 젊은 사람들이 이 바버샵이라는 이런 새로운 깨끗한 인테리어와 이런 오픈된 이런 걸로 새롭게 태어난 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쩐지 제가 어렸을 때 갔던 이발소의 느낌도 좀 나고 이러는데요. 그러면 바버샵 발음 잘해야 될 것 같은데, 예, 이발소하고 어떻게 다른 거예요?
이발소 하면은 이제 그 쉽게 얘기하면 그 미용실이라든가 이런 데서는 물론 이제 남자분들이 일부 가는데, 예, 그런데 미용실에서는 쉽게 얘기하면 긴 머리가 전문이라 그러면 그 바버샵 이, 그 이용 쪽에서는 짧은 머리가 전문이고요. 머리를 깎거나 이렇게 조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이용사 이 직업에는 여러 가지 이제 가발 전, 전, 가발 전문점도 할 수가 있고요. 두피 관리 전문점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염색방이라든가 현재 이제 이런 많은 전문점으로 창업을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젊어지고 있는 느낌이 드는데요. 근데 아직은 좀 생소한 개념이다 보니까 창업하는 데는 좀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어, 물론 이제 창업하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조금 어려움이 있지만은 그래도 소자본으로 이렇게 창업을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버샵이 요새 젊은 사람들이 젊다 보니까 이 에스엔에스 이런 문자라든가 이런 사진이라든가 이런 블로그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많이 홍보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런 바버샵 그 젊은 이용사들이 모여서 이런 소모임을 가지, 가져가지고 서로 기술을 공유를 한다든가 이렇게 그 창업을 할 때 서로 이렇게 도와주고 정보를 주고 이렇게 지금 헤쳐나가고 아주 잘 하고 있고요. 앞으로 이용업이 새롭게 이렇게 지금 깨끗한 이미지로 앞으로 새롭게 이렇게 탄생할 것입니다.
예. 자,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 젊은이들이 모여서 어, 협력과 소통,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협력과 소통을 하고요. 더불어서 어, 기술까지도 공유한다고. 그러면서 이곳은 어, 젊은 느낌으로 이용 가능성이, 창업 가능성이 높다는 그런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이곳이 발전을 해서 대한민국 모든 남성들이 멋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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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신하는 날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용 전시관에서 김희수였습니다.
네, 에스엔에스 위력이 참 크군요. 저희 방송 함께 하시는 분들도 지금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저희 방송을 좀 많이 홍보를 해 주십시오. 왜냐하면 지금부터 아니에요.
아, 약간 늦은 거 아니에요? 시작 전부터 했어야 되는데.
아니, 지금부터 중요한 정보가 아주 많기 때문입니다.
<laughs> 네.
일단 에스에스엔을 통해서요, 에스엔에스로 그 바쁜 창업을 준비하시면서 정보도 얻을 수 있지만 위안도 받고 격려도 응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게 또 큰 힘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게요. 요즘은 뭐 아이씨티 이용하는 곳이 아주 많죠, 이사장님.
아, 네. 일예로 어, 전통시장의 일부를 좀 틀어보겠습니다. 전통시장 주변에 있는 아파트에 계시는 주부님들께서 스마트폰을 이용을 해서 전통시장 안에 있는 가게의 어, 상품을 주문을 합니다. 아, 그러면 그 주문한 게 가게에도 뜨지만은 전통시장의 공동공간인 아이씨 카페에도 주문 내역이 떠요. 그러면 장 보는 도우미가 와가지고 장을 봐줍니다. 장을 봐가지고 그 공동 공간에다가 갖다 놓으면 그 장바구니에다가 어느 아파트에 어, 몇 시까지 갖다 주라 해놓으면 배송 도우미가 다음에 옵니다.
어,
그럼 배송 도우미가 그걸 가지고 그 주부께서 원하는 그 시간에 배송을 해줍니다.
네.
이 정도면 대형마트보다 편리하게 장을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야, 진짜 최첨단입니다.
그렇네요.
이 최첨단 하면 그런데 무엇보다도 일 등 공신은 역시 스마트폰의 보급입니다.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 활용 방법에도 뭐 특별한 게 있을까요, 황 교수님?
어, 일단 모바일 시대가 성큼 다가왔기 때문에 정말 모바일을 활용하시는 게 너무 필요하실 것 같은데요. 사실은 인근 매장에 제가 오프라인 매장에 가보면 고객 관리를 하시기가 쉽지 않아 보여요. 왜냐하면 고객의 정보를 알기가 어렵기 때문이죠.
네.
어떻게 보면 단골 관리를 하시는 게 필요하신데 모바일을 통해서는 요즘은 앱, 앱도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서 설치만 간단히 하시면 고객 정보를 이제 이벤트를 통해서 그 즉시로 현장에서 참여하시게 하고 그 정보를 받아서 꾸준히 고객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채널들도 있습니다.
어, 그래요. 아, 이렇게 발전된 정보통신 기술을 이용해서 어떤 접근성을 높이는 게, 어, 이렇게 치열한 경쟁 시대에 또 살아남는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건데요. 기술만큼 최고의 홍보도 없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 명장분들이 모여서 화려한 기술을 보여주신다고 하는데요. 기능경진대회 현장입니다. 김희수 아나운서.
네, 신사의 품격을 자랑하는 이곳은 명장들이 모여서 헤어쇼를 펼치고 있는 곳입니다. 자, 화려한 헤어쇼가 펼쳐지고 있는데요. 좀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자, 지금 여기서 헤어쇼가 펼쳐지고 있는데요. 지금 어떤 것들을 표현하고 있는 거죠?
어, 우리 명장님들이 네. 오랜 고도의 예술 아티스트로서 역할을 하면서 월드대라든가 전국대회에서 어, 어, 작품상이라든가 아주 좋은 상을 받은 작품들입니다.
예. 그럼 좀 가까이 가서 하나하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지금 안녕하세요. 예, 네, 지금 열심히 작업을 하고 계시는데 지금 이게 어떤 작품인 거죠? 어떤 거예요?
그 쉽게 말해서 그 대머리라고 할까요? 민머리 아니면 탈모인 분들 그래 하는 특수한 그 가발입니다.
그냥 봐서는 잘 모르겠어요. 특수하다고 하셨는데.
이 머리가 이렇게가 됩니다. 이 머리가 이렇게도 돼요. <laughs>
아, 직접 효과를 보여주기 위해서 쓰고 계시는군요.
가발은 일 년간 고생해서 만들어냈는데요. 쓱 비비잖아요.
예, 예. 한 번만 더 보여주시겠습니까?
이건 피, 짠!
효과?
음. 네. 딱 쓰면 딱 붙습니다. 이건 어, 피부에도 아무 이상 없어요.
예, 예.
클립이나 핀이나 아니면 본드로 붙여놓으면 나중에 아주 안 좋습니다. 피부에 이상이 생기고. 일 년간 고생해서 만들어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예, 머리에 크게 예, 해도 없을 것 같고요. 잘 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여기 아주 화려한 머리 모양이 있습니다. 이 머리 모양은 어떤 걸 형상화한 건가요?
예, 요것은 영스타일 에, 아방가르드라고 하는 그 형이고요. 어, 요 위에는 그 닭벼슬의 형성을 유지를 했고 앞에는 그 매가 어, 먹이를 챌 때 그 발 모양을 형성한 합성한 작품입니다.
와, 이 멋진 머리 모양 직접 하고 다니는 분들도 계세요?
아, 파티용으로 많이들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이 멋진 머리 모양이 어, 거리에서도 활보하는 모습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곳에서 어, 정말 화려한, 아, 이분들이 과연 이용사분들인가, 이발소에서 봤던 분들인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화려한 머리 모양을 제공해 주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요. 자, 어, 대한민국의 남성 여러분, 가을에 변신을 꿈꾸신다면은 이곳 오늘과 내일 이틀간 펼쳐집니다. 이곳 꼭 한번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김희수였고요.